예, 이번 시간에는 말씀드린 대로 현재 완료라는 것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런데 아, 현재 완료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선 영어의 특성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영어는 표현법이 무척 단순합니다. 그래서 영어에는 표현법이 딱 두 가지 표현법밖에 없습니다. 그 한 가지가 단순 표현이고요. 그 나머지 한 가지가 have 과거분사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아, 기존 문법에서 현재 완료라는 그 이상한 이름을 붙여놓은 have 과거분사 표현법과 단순 표현법, 딱 이 두 가지 표현법밖에 없습니다. 영어에서는. 즉, 뭐 아니면 도인 것이죠. 단순 표현을 하던가 그것이 아니면 have 과거분사로 표현하던가. 그러니까 영어로 말을 하는 사람들은 영어로 말을 하는 매 순간 이 둘 중에 하나를 무의식적으로든 의식적으로든 선택해서 쓸 수밖에 없는 것이죠. 왜? 두, 두 가지밖에 없으니까. 제삼의 것도 없습니다. 딱 두 가지 표현밖에 없기 때문에 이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쓰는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럼 단순 표현은 어떤 표현이냐? 예, 말 그대로 단순 표현은 그냥 단순한 표현인 것입니다. 말을 단순하게 하는 것이죠. 예를 들면 영화 봤다, 누구 만났다, 숙제했다, 서울 산다, 뭐 결혼했다, 뭐 물건을 잃어버렸다, 이런 식으로 말을 단순하게 하는 것이죠. 그럼 have 과거분사 표현은 어떤 표현이냐? 예, 단순하지 않은 표현입니다. 말을 하는데 단순하게 할 수 있으면 그냥 단순하게 표현하면 되죠. 그런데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이 단순한 표현으로는 표현할 수 없는 말이다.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영어에는 딱 두 가지 표현법밖에 없는데 단순 표현으로 표현할 수 없다는 말은 곧 have 과거분사로 표현해야 한다는 것이죠. 예를 들면 영화 본 적이 있다. 숙제해놨다. 서울 살아왔다. 과거부터 지금까지 뭔가를 해왔다. 뭐 결혼한 지 몇 년째다. 어, 물건을 잃어버려서 지금 가지고 있지 않다. 이런 것들은 단순 표현으로 표현할 수 없는 표현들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단순 표현으로 표현할 수 없다는 말은 곧 have 과거분사로 표현해야 한다는 것이죠. 단순 표현이 예를 들면 이만큼을 표현할 수 있다. 그럼 이 나머지 단순 표현으로 표현할 수 있는, 있는 이 나, 없는 이 나머지는 어떻게 합니까? 곧 have 과거분사로 표현해야 한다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have 과거분사를 정리를 하면, 한마디로 정리를 하면 이런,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have 과거분사 표현은 단순 표현으로 표현할 수 없는 모든 것을 표현하는 방법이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have 과거분사 표현은 단순 표현으로 표현할 수 없는 모든 것을 표현하는 방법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 have 과거분사를 표현을 그렇게 의미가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이 되는 걸까요? 단순 표현으로 표현할 수 없는 모든 잡동사니들을 다 모아놨기 때문에 이렇게도 해석되고 저렇게도 해석되고 이런 의미도 되고 저런 의미도 되고 온갖 의미가 다 되는 것이죠. 단순 표현은 일관되지 않습니까? 단순 표현. 그냥 단순하게 표현하는 것. 이것만 표현하면 되니까 모든 것이 단순합니다. 하지만 have 과거분사 표현은 단순 표현으로 표현할 수 없는 모든 것들을 모아놨기 때문에 의미가 다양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미국 가면 황인종도 있고 백인종도 있고 흑인종도 있고 오만 가지 사람들이 다 있듯이 have 과거분사는 오만 가지 표현들이 다 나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는데 아, 이거 단순 표현의 느낌이 아니다. 아, 이거 단순 표현으로 표현할 수 없다. 그럼 그냥 have 과거분사로 표현하면 되는 것입니다. 왜? 단순 표현으로 표현할 수 없으니까. 나머지 한 가지 have 과거분사로 표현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어, 이거 단순, 단순 표현 느낌이 아니네? 그럼 그냥 have 과거분사로 표현하면 되는 것입니다. 예, 그럼 다음 시간에는 아, 제가 지금까지 드린 말씀이 맞는 얘기인지 과연 이게 타당한 얘기인지에 대한 검증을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